안녕하세요. 2023년 글로컬 헬스케어 해외연수 참여자 대구과학대학교 간호학과 2학년 이유진입니다. 해외연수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프로그램을 통하여 무엇을 배우고 경험할 수 있었는지 또 해외연수에 관심이 있는 선후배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순서는 프로그램 소개 및 참여 계기 프로그램의 장점과 특징 프로그램을 통하여 성장한 점 그리고 느낀 점과 소감 순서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참여한 글로컬 헬스케어 해외 연수 프로그램은 2023년 7월 7일부터 2023년 8월 19일까지 2주간의 이론 수업, 4주간의 실습 수업으로 총 6주 동안 진행되었으며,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 위치한 메리우드 대학교에서 생활하며 레시나 하스피로브 스린턴 병원에서 실습을 하고 다양한 경험과 성장을 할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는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는 것을 좋아하며 작년 국제교류센터에서 진행된 의료통역 해외연수를 경험한 후 해외간호사라는 직업과 다른 나라의 간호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 이번 프로그램도 지원하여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글로컬 헬스케어 프로그램의 장점이자 특징 첫 번째는 미국 대학교의 학생 신분으로 대학교 캠퍼스에서 생활하는 경험을 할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행자 신분이 아닌 대학생으로 외국에서 생활한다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 간호사의 업무를 관찰하고 보조할 수 있습니다. 실제 간호사와 1대1로 프리셉터 프리셉티가 되어 간호사의 하루 업무 일과를 함께할 수 있는 것은 미국 현지 학생들에게도 매우 소중하고 특별한 기회이며 간호사라는 직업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세 번째는 동기부여입니다. 해외 간호사가 되고 싶다면 본인이 해외 간호사라는 직업에 부합하는 사람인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판단할 수 있으며 간호사라는 직업, 특히 해외 간호사라는 직업에 더 흥미를 가지고 확실한 미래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한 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에 가기 전 수강한 국제교류센터 프로그램인 아카데믹 잉글리시 수업을 통하여 영어 발음을 교정할 수 있었고 영어로 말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에서 매일 영어로 일기를 작성하며 영작 훈련을 한 것입니다. 하루 일과를 기록하며 영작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단어를 찾아보고 문법 오류 때문에 번역기에 도움을 받아야 했지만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단어 검색과 번역기 없이 일기를 작성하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병원 실습 중약목명과 효과, 병명과 신체 부위 등에 관한 의료 영어를 영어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회화 능력 향상입니다. 적극적으로 말을 걸고 질문을 하며 영어로 말을 하는 것에 익숙해질 수 있었고, 말하기 전날 저녁 혹은 병원 실습 전날에 다음날 꼭 사용하고자 하는 표현을 찾아서 공부하여 실제로 사용해보며 다양한 회화 표현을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토익 점수 향상인데요. 토익 성적이 영어 실력을 대변하지는 않지만 한국에서 토익 영어 시험은 취업 등을 위하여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연수를 가기 전 귀국 후 토익 시험에 응시해야 한다는 소식을 듣고 토익 문제집을 챙겨 미국에 갔습니다. 매일 꾸준히 토익 공부를 하였고 그 결과 토익 시험 중 듣기 파트에 해당하는 LC 점수는 485점으로 만족스러운 점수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글로컬 헬스케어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영어 실력은 물론 간호학이라는 전공과 간호사라는 직업을 대하는 자세가 진지해졌으며 애정이 생겼습니다. 환자를 단순히 환자가 아닌 사람으로 대할 수 있는 간호사가 되고 싶고 이를 위해 앞으로 더 공부하고 노력해야겠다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나를 더잘 알게 되었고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추가로 간호수업 선생님인 조이스 선생님의 인터뷰와 병원 실습을 총괄해주신 파트리샤 선생님의 인터뷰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Yes, my name is Joyce An. Mm -hmm. And I teach nursing English. Okay. Mm -hmm. Gina was and she was an excellent student. She was very attentive in class and she paid she uh, was able to answer questions and ask questions and uh, I enjoyed her very much. Well, my topic is nursing English, and of course, we are learning uh, words and phrases that we can use in the healthcare setting, uh, how to pronounce them correctly, and uh, also learning about admitting patients and how to do that. We did many role plays, we did a head to toe assessment. So, there was a lot they learned in a very short time. Well, I think this was a great class. We were a mixture of, of Taiwanese and Korean students, so we paired them so they would have to use English. And they did a great job. I'm very proud of them all. My name is Trish Redman, and I am the manager of clinical education at Regional Hospital of Scranton. Marywood University reached out to ask if we would be interested in sponsoring the students and we met with Dr. Kang and he described that the students that would be attending would be very high caliber students and are interested in observing here in the hospital. So the benefit of you doing this program is to observe what it's like to be in an American hospital, to observe the nursing staff providing care to patients in medical surgical units. learn a lot about nursing in textbooks and our books that we read, but that information comes to life mm -hmm. when you are getting those experiences working with the patients and the nurses in the hospital. so i think the best experience you can get is hands-on experience working in a clinical setting and observing um, how that information that you learn in the textbook kind of comes to life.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